인천 청라 전원주택의 모델하우스처럼 보여지는 멋진 주택 내부의 계단 난간 공사를 진행해드렸습니다. 업체에서 난간을 설치를 한 상태에서 문의를 주셨는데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디자인과 스펙이 너무 명확하여 의견의 조율이 안 되는 상태에서 난간 교체를 결정한 후 연락을 주셨답니다. 각 파이프의 세로 패턴의 디자인을 연출해드린 현장이었는데 수리만 정사의 각 파이프를 간살로 넣고 상부와 하부를 잡아주는 평철, 그리고 각 파이프재를 구성하는 방식으로 디자인을 결정하고 생각하신 컬러가 있다고 하셔서 오랜 조색 작업 끝에 원하시는 컬러를 찾아 도장 마감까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한 컬러가 아닌 경우 기본 페인팅 스펙을 파우더 도장으로 맞춰드리고 있는데 독특한 컬러를 요청해 주셨기 때문에 소부 도장으로 컬러를 맞춰 색상 표현을 해야 돼서 제작 시간이 조금 더 소모되었습니다. 특히 난간 모서리의 밴딩 구간에서 아값을 주는 작업이 꽤 난이도가 있었는데 높은 난이도 작업에 원하는 디자인으로 설치할 수 있어 고객님이 마음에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공사를 들어간 타이밍에는 이미 기존에 마음에 들지 않았던 난간이 철거된 상태로 진행하게 되었는데 철거 후 계단 stringer 상부면의 마감까지 진행해 놓으신 상태로 저희 팀은 철거 작업과 관계없이 제작과 설치 작업만 진행을 해드리게 되었답니다. 층층인 복층 플랫한 구간에 난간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계단부의 대각선 난간까지 함께 제작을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모두 같은 디자인으로 설명대로 엣지 부분 밴딩 처리한 비둘기 색상으로 도장 처리해 제작 및 시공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별도의 포스트가 내려오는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아 고객님의 디자인 취향에 맞춰 포스트 없이 하부 받침을 레일 계단이 바로 고정되는 방식으로 제작해드렸습니다. 시공이나 제작 난이도로 인해 일반적인 스타일 계단 난간에 비해 제작비가 무려 2배 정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가성비나 합리적인 난간 공사를 생각하신다면 제 블로그나 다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네요. 포스트가 별도로 세워지지 않는 스탠드 타입이 아니었기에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식의 난간들은 일체형처럼 보이는 디자인으로 구상한다면 별도의 포스트 구성 없이 레일 형식으로 계단의 stringer 상부에 고정되는 디자인으로 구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도 까다롭지만 설치가 되려면 이 현장에 계단과 같이 계단 받침 파트가 일정 사이즈 이상으로 단단히 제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하는 전제 조건도 필요합니다. 또 다른 시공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다양한 난간을 보여줘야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평철을 활용해 제작해드렸던 화이트 분체의 마감 타입으로 위에서 설명해드렸었던 포스트가 세워지는 스탠딩 타입의 전형적인 시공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트를 줄이기 위해 평철과 각파이프를 믹스한 디자인을 설치해드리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 2에서 3단이 아닌 4에서 6단마다 하나씩 포스트를 세우는 방식으로도 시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내 계단 난간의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명확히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기는 한데 직접 현장의 여건이나 디자인, 취향 등을 감안해 결정해 주시면 더 좋은 난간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평철을 믹스하지 않고 전부 각파이프로만 구성되는 디자인으로 설치를 해드리기도 하는데, 주로 옥상에 설치되는 안전 난간에 많이 시공되었던 디자인이지만 최근 들어 많은 고객들이 심플함과 모던함에 이끌려 많이 선택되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분체 도장에서 선택하실 수 없는 컬러라면 소부 도장을 해서라도 최대한 컬러를 맞춰드리고 있는데, 무채색 계열의 black and white가 유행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인테리어의 조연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해내기에 가장 많은 선택을 받는 제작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시잖아요. 무난하면서 깔끔하고 유지관리에도 장점이 있으니까요. 우드 그립, 즉 상부에 나무가 올려진 선수팀을 말하는데 옵션 사양으로 선택하신 고객께만 설치해드리고 있죠. 저는 우드 그립이 없는 디자인을 더 선호하고 있지만 취향에 따른 것이니 그립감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우드톤의 인테리어 컨셉을 적용해 봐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계단 난간을 포스팅할 때마다 언급하는 주의사항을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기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금속재로 제작할 때 필수 요소인 용접은 현장에서 진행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전에 제작된 상태로 현장에서는 조립이나 설치에 가까운 작업 많이 진행되어야 하며 페인팅 역시 사전에 마감이 된 상태에서 현장에 입고가 되어야 합니다. 무리하게 진행되는 현장 용접, 페인팅 등으로 인하여 화재가 발생되는 케이스가 너무 많으니 이 점 꼭 유의하셔서 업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현장 인천 서구 청라의 경우 설치 구간의 통장이 꽤 길게 빠지는 스타일이어서 별도로 끝부분에 포스트를 장식처럼 세워드리고 단단히 보강을 한 후 작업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총 3개 층의 난간 공사로 제작부터 설치까지 2주라는 시간을 투자해 작업을 진행해드린 현장이었고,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난간을 가졌다는 장점은 아주 독보적인 스타일이었지만 가성비 면에서 맛보자면 다른 케이스를 참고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원하시는 디자인을 고르시고 대략적인 설치 길이와 함께 문의를 주시면 가견적을 진행한 후 현장 방문으로 실측 및 진행하는 방식으로 시공하고 있으니 완벽하고 깔끔한 마감의 난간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대한 이엔씨로 연락주세요.